자연의 맛을 품은 곳 강원도. 현지인들이 직접 인정한 찐맛집, 지금부터 함께 떠나볼까요? 8. 밥상머리. 한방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토종 닭볶음탕. 정선 사람들도 자주 찾는 따뜻한 밥상이에요. 7. 옥산장 돌과 이야기. 정선하면 곤드레밥이죠. 돌솥 안에서 퍼지는 고소한 향이 일품입니다. 6. 둔내역 한우. 횡성 한우의 진짜 맛. 입안 가득 퍼지는 육즙, 역시 본고장은 다릅니다. 5. 동화가든 본점. 짬뽕과 순두부의 만남. 강릉 현지인들이 사랑하는 동화가든의 명성은 여전하죠. 4. 정은숙 초당순두부. 고소하고 담백한 초당두부, 한 입 먹는 순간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3. 만석닭강정. 속초의 국민 간식 만석닭강정. 단짠단짠한 중독의 맛이에요. 2. 88생선구이. 현지인들이 점심시간마다 줄 서는 집. 기름기 쏙 빠진 고등어구이, 정말 담백합니다. 1. 연곡국저구탕. 구수한 국물 한 그릇에 겨울이 녹아요. 강원 현지에서 진짜 인정받는 구수한 맛. 자연이 만든 맛, 사람의 정이 담긴 밥상. 여기가 바로 강원도의 진짜 맛집입니다.